이 세상에 우리가 맺는 인간관계 가운데 제일 처음에 맺는 관계가 세상에 나오면서 바로 부모와 자식이 맺게 되는 관계지요. 또 세상에서 바뀔 수 없는 인간관계 가운데 한 가지가 바로 부모 자녀의 관계입니다. 우리가 원하던 원하지 않던 이 땅에서 태어나면서 맺어지는 인간관계이자 또 불변의 관계입니다. 혹 세상을 살아가면서 입양이 되어서 부모가 바뀌었다고 하더라도 그 본래의 생부와 생모가 바뀌는 것은 아니지 않습니까? 오늘 우리가 함께 예배드리는 5월 8일, 한국에서는 어버이 주일이고 또 여기에서는 마더스데이인데, 오늘 이 시간에는 우리의 부모님, 육신의 부모님들 또 하나님의 은혜를 생각하며 함께 말씀을 나누고자 합니다. 여러분 잘 아시겠지만 오늘 Mother's Day 온 북미주에서 어머니들을 기억하고 또 어머니에게 감사하는 그런 날인데요. 이 날의 유래를 좀 찾아봤더니 다음과 같더라고요. 미국의 웨스트 버지니아주의 웹스터라고 하는 신앙심이 두터운 웹스터라고 하는 곳에 신앙심이 두터운 안나 자비스라고 하는 여인이 자기 어머니와 단둘이 살았었습니다. 그런데 어머니가 세상을 떠나시고 혼자 되어버린 그녀가 어머니가 살아계실 때 내가 좀 더 효성을 다할 것을 그러지 못했다는 것을 후회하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1908년에 친구들을 자기 집에 초대하면서 어머니를 추도하고 또 흰 카네이션을 가슴에 달고 출석을 하고 또 함께 모이는 사람들한테 하얀 카네이션을 나눠주며 그 부모님에게 효를 다할 것을, 어머니를 기억하는 것을 그렇게 모임을 가졌다고 합니다. 그러다가 그가 자신이 물려받은 10만 불의 유산을 다 모아서 기금으로 해서 나라의 어머니의 날을 제정해 줄 것을 탄원합니다. 그녀의 열심 어린 노력으로 말미암아서 7년 뒤에 윌슨 대통령이 취임을 하면서 미국 의회는 그녀의 탄원을 받아들여서 지금으로부터 한 110여 년 전 1914년 5월 두 번째 주일을 어머니 날로 정해서 지금까지 내려오고 있다고 합니다. 또 우리나라에서는 원래 6.25 전쟁 이후에 1956년에 그 5월 8일을 어머니 날로 제정해서 그렇게 기념을 하다가 왜 어머니만 그렇게 하냐, 그래서 박정희 대통령 시절인 1973년에 이것을 어버이날로 바꾸어서 그래서 지금 한 50년째 그렇게 어버이날로 기념하고 또 서로 부모에게 공경하는 것도 효를 생각하고 있는 날로 정했다고 합니다.
옛말에 효도는 백행지본이다 이런 말이 있지요. 모든 것들에 바로 이 효, 부모를 기억하고 부모에게 공경하는 것, 그것이 모든 일들의 근본이 된다, 그렇게 말씀하고 있어요. 우리가 보는 한문의 효자라고 하는 것이 여러분 잘 아시는 대로 그것을 보면은 그 아들 자자 위에 노인 노자, 늙을 노자, 그래서 바로 노친을 공경하고 봉양하고 돌보는 것, 그것이 효의 한자의 의미에 있지 않습니까? 우리가 왜 이렇게 부모를 기억하고 또 효도를 해야 합니까? 일찍이 하나님께서는 우리에게, 우리 인류에게 모세를 통해서 십계명을 주시면서 우리가 잘 아는 대로 하나님과의 관계 또 인간 간의 법을 설명하실 때 1계명에서부터 4계명까지는 위로 하나님과 우리와의 관계의 설정을 말씀하고 있고, 또 다섯 번째 계명부터 10번째 계명까지는 수평으로 사람과 사람 사이에서 지켜야 될 도리와 법을 이야기하고 있는데, 그 중에 첫 번째가 우리가 잘 아는 대로 창세기 20장 12절에 있는 말씀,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너희 하나님 나 여호와가 네게 준 땅에서 네 생명이 길리라, 이렇게 말씀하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알 수 있습니다. 성경은 계속해서 효도에 대해서 권면하고 있는데요. 잠언 23장 22절 또 25절에도 보면 너 낳은 아비에게 청종하고 네 늙은 어미를 경히 여기지 말지니라. 네 부모를 즐겁게 하며 너 낳은 어미를 기쁘게 하라. 그렇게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가운데는 이미 육신의 부모님이 세상에 계시지 않고 먼저 하나님 앞에 부름받은 그런 가정들도 많이 있으실 텐데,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늘 어머니를 기억할 때 우리의 마음에 그 어머니에 대한 따뜻한 사랑, 또 부모님에 대한 사랑을 마음에 새겨야 하고, 그리고 이렇게 어버이날을 기념하는 것이 우리 자녀들에게도 귀한 교훈이 된다고 생각을 합니다. 골로새서 3장 20절에 보면 다음과 같이 얘기하죠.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여기서 주 안에서 기쁘게 한다는 것이 바로 주님을, 영어 번역에 보면 바로 주님을 기쁘게 하는 일이 뭐라고요? 부모님을 순종하고 부모님을 따르는 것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늘 우리가 읽은 에베소서 6장 1절에도 주 안에서 너희 부모에게 순종하라. 바로 이것이 옳은 일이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우리나라 선조 때 큰 벼슬을 했던 유명한 정치가요 학자였던 송강 정철이 훈민가 16수 중에 효도라고 하는 그러한 노래를 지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예전에 국어 공부하실 때 다 들어보셨을 것 같은데 이런 내용이죠. 어버이 살아신제 섬김일란 다하여라. 지나간 후면 애달다 어이하리. 평생에 고쳐 못할 일은 이뿐인가 하노라. 그런가 하면 이러한 시도 있죠. 나무가 고요하고자 하나 바람이 그치지 않고 자식이 효도하고자 하나 어버이는 기다리지 않는다. 우리가 부모님을 섬길 수 있는 기회가 세상에서 한 번뿐임을 기억해야 할 것입니다. 바로 한 번에 섬길 기회가 있는 어버이를 향해서 우리가 정성스럽게 효도를 다할 때에 후회 없는 삶을 살 수 있을 것입니다. 동물들 가운데 황새가 효성이 참 깊다 그래요. 왜냐하면 대부분 동물들은 그 부모를 자랄 때 부모가 자녀에게 먹이를 주고 그리고 떠나지 않습니까? 그런데 희한하게 황새는 늙은 그 어미가 그 나이가 들면 그러면 물고기를 잡아다가 그 노인들을 봉양하고 또 노인들을 먹이는 그러한 습성을 갖고 있다고도 합니다. 동물도 짐승도 그러할진대 우리가 인간으로서 또 아까 우리가 본 것처럼 성경에 하나님께서 십계명에 못 박아 놓으신 성경의 명령이고 하나님의 명령이고 또 하나님을 주님을 기쁘시게 하는 효에 대해서 우리가 마음을 다하고 효를 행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또 이렇게 효에 대해서 강조하고 이야기하고 있는 중요한 이유가 무엇이 있습니까? 바로 우리의 주 되신 예수님께서 그 마지막 때 십자가에서 죽음 직전에 처해 있는 그 상황에서도 자기 어머니 마리아를 기억하지 않습니까? 그래서 자기 제자인 요한에게 내 어머니라고 또 당신의 아들이라고 그렇게 얘기하면서 육신의 어머니 마리아를 요한에게 부탁하는데, 그 예수님의 마지막 숨을 거두시면서도 이 땅에 자기 육신의 어머니에 대해서 기억하고 생각하고 있는 그 마음을 우리가 또한 본받아야 할 것입니다. 그런가 하면 육신의 어머니뿐만 아니라 사실 예수 그리스도 자체가 이 땅에서 오셔서 행한 모든 일들이 천부, 우리 하늘에 계신 우리 하늘 아버지의 뜻에 따라 그분의 계획하심과 그분의 인도하심과 그분의 섭리에 따라서 행하시고, 예수님께서 내가 이 땅에서 행하는 모든 말 또 행하는 모든 것들은 다 아버지의 뜻대로 행하는 것이라고 성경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하고 계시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우리는 이와 같이 부모님에 대한 그러한 효를 마음에 더욱 새기고 또 그 계명을 다 잘 지켜야 할 것입니다. 또 이 부모에 대한 효가 얼마나 좋은지 귀한 것인지 성경이 우리에게 바로 이것이 약속 있는 첫 계명이라고 말씀하고 있지 않습니까? 그게 무슨 얘기입니까? 십계명 가운데 약속이 붙어있는 계명이 딱 두 가지밖에 없는데 그 중에 하나가, 그 첫 번째가 뭐냐? 바로 네 부모를 공경하라. 그리하면 네가 이 땅에서 잘되고 장수하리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이렇게 약속까지 해주신 이 효에 대해서 우리가 다시 한번 생각해 볼 때 이것이 왜 그렇습니까? 우리가 우리 부모님에게 잘하면 그러면 그것을 누가 고스란히 보고 해야 될까요? 우리의 자녀들이 그것을 보고 그대로 배워서 그래서 그 부모에게 효를 행할 것입니다. 하나님의 약속을, 우리가 하나님의 복받기를 우리가 많이 바라고 또 간구하고 기도하는데 이렇게 하나님께서 약속하신 귀한 복을 누리며 살아가는 그러한 성도들 되기를 바랍니다. 그런데 안타까운 것은 이렇게 부모에게 효를 행해야 된다고 강조하고 이야기하고, 우리나라는 전통적으로 바로 나라에 대한 충성과 또 부모에 대한 효를 강조해온 그러한 민족인데, 현대의 모습을 보면 점점 더 이 효에 대한 마음, 이것들이 약해지고 또 사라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도 그럴 것이 사실 이 마지막 때가 되면 이러한 일들이 있다라고 성경이 얘기하고 있습니다. 또 성경은 부모에게 자녀에게 부모에 대한 효만 얘기할 뿐만 아니라 또한 부모가 자녀를 어떻게 양육하고 훈계해야 될지도 성경이 얘기하고 있는데, 골로새서 3장 20절과 21절에 보면 우리가 잘 아는 말씀 다음과 같이 기록되어 있죠. 자녀들아, 모든 일에 부모에게 순종하라. 이는 주 안에서 기쁘게 하는 것이니라. 그리고 21절에는 뭐라고 얘기합니까? 아비들아, 너희 자녀를 어떻게 하지 말라고요? 노엽게 하지 말지니 낙심할까 함이라. 성경은 우리가 우리 자녀를 양육할 때 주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해야 된다고 말씀하고 있는데, 여러분 그걸 잘 지키고 계시지요? 우리가 주님의 교양, 우리 하나님 성경 말씀 안에서 말씀하고 있는 바로 주님의 교양과 훈계로 양육을 할 때 그 가정에 평화가 온전히 임할 것입니다.
안타깝게도 우리가 세상을 살아가면서 부모님에 대해서 여러 가지 아쉬운 그러한 마음이 드는 가정들이 분명히 있는 것이 사실입니다. 때때로는 어떤 부모님은 그 부모의 모습에서 부모로서 전혀 준비가 안 된 모습으로 자녀를 양육하거나 또는 자기의 감정이나 자기의 행동, 자기의 그 생각대로 그 자녀를 양육하여서 폭력을 행사하거나 또는 가정에 큰 슬픔을 끼치는 그러한 부모도 있기 마련인데, 우리가 많은 비행 청소년들이나 또 많은 문제 있는 청소년들을 보면 바로 어릴 때 이렇게 부모로부터 받은 상처들, 아픔들이 그 자녀의 마음에 맺혀서 그 마음에 독이 품어져서 세상에 악행을 행하는 경우도 꽤 많이 봄을 우리가 보지 않습니까? 그러기에 특별히 어린이 주일, 또 어버이 주일, 마더스데이가 있는 이 5월은 우리가 가정의 달로 더욱더 우리 가정을 위해서 기도하고 또 가정을 돌보고 가정을 간수하고 간구하는 그러한 때가 되어야 될 것입니다. 디모데후서 3장 1절에 보면 마지막 때에 있을 여러 가지 일들에 대해서 이야기하고 있는데 다음과 같이 이야기하죠. 너는 이것을 알라. 말세에 고통하는 때가 이르러 사람들이 자기를 사랑하며 돈을 사랑하며 자랑하며 교만하며 비방하며 그리고 또 뭐가 있어요? 부모를 거역하며. 혹시 여러분들이 자녀를 이렇게 돌볼 때 자녀가 여러분의 어떤 뜻이나 생각에 거역하거든 그거에 대해서 감정적으로 대하기보다는 아, 점점 마지막 때가 다가오고 있구나 이렇게 생각하시면 그 말씀이 맞을 것이다 생각해 봅니다. 때때로 우리가 우리 자녀들이 부모에게 거역할 때 이것처럼 마음 아프고 힘든 일이 어디 있습니까? 부모에게 있어서 제일 어렵고 힘든 것이 자녀가 부모의 뜻을 거역하고 그리고 자기의 생각대로 자기의 주관대로 행동할 때인데, 이것을 바꾸어서 우리가 우리 하늘 아버지에 대해서 생각해 보면 하나님이 역시 마음 아파하는 부분도 바로 우리가 다른 것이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과 하나님 뜻에 거역해서 성경의 말씀대로 하나님의 인도하심 가운데 살지 아니하고 우리의 욕심 따라 우리의 생각을 따라서 살아갈 때 그때에 하나님께 큰 죄악을 쌓고 마음을 아프게 하는 것 아니겠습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사랑하신 이스라엘 백성들이 그래서 낮에는 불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 낮에는 구름기둥으로 밤에는 불기둥으로 인도해 주셨던 이스라엘 백성들, 수많은 기적을 베푸시고 또 노예 상황에서 해방과 자유를 주셨던 바로 그 이스라엘 백성들이 계속해서 광야에서 하나님에 대해서 불평하고 원망할 때에 하나님께서 몇 번이나 마음이 상하셔서 모세에게 내가 이 백성을 멸해버리겠다고 그렇게 그 마음의 진노를 품으셨던 것을 우리가 기억할 때, 우리가 하늘 아버지를 기억하면서 또한 어떠한 모습으로 어떠한 마음으로 살아가야 할지 다시 한번 생각해 봐야 할 것입니다. 오늘 설교 말씀을 이렇게 준비하면서 몇 가지 이렇게 자료를 찾다가 예전에 지은 권효의 노래라고 하는 그 곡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 곡은 영파 박영묵 목사님이라고 하는 분이 예전에 이렇게 쓰신 그러한 시인데, 근데 그 가사의 내용 중에 사실 제가 이게 꽤 길어요. 그런데 여러 절 가운데 그 가운데에서 이렇게 좀 함께 나누고 싶은 부분들이 있어서 일부를 함께 소개하면서 우리의 모습을 다시 한번 돌아보았으면 좋겠다, 이러한 마음을 갖게 되었습니다. 그 3절에 보면 이렇게 이야기합니다. 부생모육 그 은혜는 하늘보다 높건만은 청년 남녀 많은 중에 효자 효부 귀할세라. 시집가는 새악시는 시부모를 싫어하고 장가드는 아들내는 살림내기 일심이라. 제 자식이 꾸짖으면 싱글벙글 웃으면서 부모님이 책망하면 듣기 싫어 썽을 내며 시끄러운 아이 소리 듣기 좋아 즐기면서 부모님은 두말 안에 잔소리라 빈정대네. 소가 아파 누우면은 소침쟁이 찾아가고 늙은 부모 병들어도 예사로이 생각하네. 열 아들을 기른 부모 하나같이 길렀건만 열 형제가 한 부모를 어이하여 못 섬기나. 그대 몸이 귀하거든 부모 은공 생각하고 서방님이 사랑거든 시부모를 중이하소. 죽은 후에 후회 말고 살아생전 효도하여 하나님께 복을 받고 부모님께 낙이 되세. 저는 이 내용을 보면서 참 여러 가지로 많이 부끄러운 마음이 들었습니다. 더구나 저희와 같이 이민자로 이렇게 멀리 부모님과 떨어져서 사는 저희들에게는 늘 부모님에 대한 그러한 죄스러운 마음이 우리 마음에 있는데, 저도 벌써 10여 년 전에 어머니가 먼저 돌아가시고 이제 80이 넘으신 아버지 혼자 계신데, 더 자주 연락드리지 못하고 더 자주 찾아뵙지 못하고 이런 것들이 참 마음에 죄송해서 아버님이 아직 살아계시기에 그래도 아버지 살아계실 동안에 더 자주 연락드리고 그리고 내가 할 수 있는 효를 행해야 되겠다 이렇게 생각합니다. 이 땅에 이렇게 부모에 대한 효가 무너질 때 그 나라, 그 민족이 약해지는 걸 보게 됩니다. 왜 그렇습니까? 바로 모든 근본, 하나님이 이 땅에서 맺어주신 가장 첫 번째 공동체가 가정인데 그 가정 안에서 우리가 관계가 깨어지고 그 가정 안에서 많은 여러 가지 상처들과 아픔이 있어서 그 가정 공동체가 무너지면 그 나라의 미래와 다음 시대 또 다음 세계에 대한 소망이 사라짐을 많은 사회학자들이 이야기하고 있지 않습니까? 비록 성경은 말세 때가 이르면 바로 자녀가 부모를 거역하고 또 여러 가지 악한 일들이 행행할 거라고 성경이 기록되었지만 특별히 우리 믿는 가정들, 우리 믿음의 가정들은 우리가 우리 부모님에게 할 수 있는 효를 다 행할 뿐만 아니라 우리 자녀들에게 그것을 본으로 보여서 우리 자녀들에게 참된 효를 가르쳐야 될 것입니다. 혹시 여러분 가운데 아유 목사님 저는 이제 나이가 많아서 부모님 다 안 계시고 그리고 또 저는 이제 효를 행할 부모님이 계시지가 않습니다 라는 생각이 들지 모르지만 우리가 아무리 나이 들어도 우리는 살아계신 하나님의 자녀들 아닙니까? 우리가 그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우리가 그 자녀로서의 본분을 다할 때 그때 진정으로 우리의 자녀들이 하나님 아버지를 섬기고 하나님 아버지를 따르는 그러한 신앙을 잘 물려받아 우리가 이 세상을 떠난 다음에라도 정말 이 땅에서 주의 말씀을 그대로 순종하고 따르는 자녀들이 될 것입니다. 우리가 혹시 여러분 가운데 혹시라도 다 그러지 않으시겠지만 부모님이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가정들이 있다면 정말 열심을 다해서 더 기도해야 할 것입니다. 우리가 부모님에게 드릴 수 있는 선물, 또 주변에 있는 사람들에게 줄 수 있는 가장 큰 귀한 선물 가운데 제일 으뜸되는 것이 바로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하고 전하는 바로 그런 것 아니겠습니까?
이번 주에 이렇게 보니까 한국의 유명한 분들이 이렇게 생명을 다한 그러한 기사들을 보게 되었습니다. 안타깝게도 강수연이라고 하는 배우가 55세, 만 55세 젊은 나이인데 뇌출혈로 해서 그렇게 생명을 떠났고요. 또 신문에 보니까 김지하라고 하는 시인이 또 세상을 달리했더라고요. 저는 그분들의 신앙이나 이런 것을 잘 모릅니다. 그런데 아내하고도 우리 강수연 배우가 이렇게 떠났다고 하는 기사를 보면서 목사인 저의 마음에 제일 먼저 들었던 게 뭐냐면, 하나님을 믿었을까? 하나님을 알았을까? 예수 그리스도의 구원을 알고 또 받아들였을까? 구원받았을까? 이것이 저희들의 마음을 제일 먼저 크게 다가오고 안타까운 마음으로 생각이 되었는데, 다른 사람도 아닌 우리 육신의 부모님이 혹시라도 하나님을 알지 못한다면 그것처럼 안타깝고 마음 아픈 일이 어디 있겠습니까? 여러분, 다른 것보다도 이번 5월달 가정의 달에는 우리가 우리 부모님에게 또 우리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말씀을 증거하고 전하며 가정을 돌보고, 또 우리 주변에 부모님이 아니시더라도 일가 친척 가운데 아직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분들이 있다면 그분들에게 하나님을 증거하고 전하는 그러한 때로 우리가 삼아야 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오늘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이 시간도 어떻게 보면 우리가 매주 주님 앞에 나와서 예배드리는 것이 마치 고향에 있는 부모님을 찾아뵙는 것처럼 우리가 하나님 앞에, 하나님의 존전 앞에 나아가는 것 아닙니까? 우리가 육신의 부모님을 찾아가듯 이렇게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에 참여하고 또 하나님을 바라볼 때 우리가 이 예배가 짧은 한 시간 예배 드리지만 정말 마음과 뜻을 다해서 주님 앞에 찬양할 때 그 찬양의 가사들을 다시 한번 마음에 새기고, 기도할 때 그 기도가 나의 기도가 되고, 말씀을 듣고 성경 구절들을 읽을 때 그것들을 우리의 마음에 새기는 것, 그 매 순간순간이 우리 하늘 아버지께는 그 자녀가 찾아와서 부모님을 뵙는 것과 같은 기쁨을 드리는 시간이라 이렇게 생각됩니다. 또 주일뿐만 아니라 여러분의 삶의 매 순간, 또 여러분이 가정에서 가정 예배를 드릴 때, 또 하나님 앞에 믿음으로 나아갈 때 늘 우리의 살아계신 하나님 앞에 믿음을 세워 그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는 복과 은혜를 누려서 이 땅에서의 약속 있는 첫 계명뿐만 아니라 우리 하나님 나라의 모든 것을 유업으로 누리고 살아가는 여러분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